서, 서울에서 봐야, 자주 봐야 될 텐데.
환영합니다. 유에이에 오신 것을. سوف أراكم في سيول مرة أخرى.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통령님 환영합니다.
이거는
어, <laughs> 미리 와 있었, 미리 와 있었구나.
أهلا وسهلا.
유에이이 대사대리입니다.
대사대리 박종경입니다.
고생하십니다.
오신 걸 환영합니다.
대사대리 부인입니다.
아, 애쓰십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대사대리 박종경입니다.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한인 회장입니다.
아, 그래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부동산을 하신다고. <laughs> 아, 그래요.
평통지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사막에 오신 걸
하늘에서 내려다 보니까 정말 사막이 새로운 세상으로 바뀌고 있더군요.
ليس كثيرا، كان المنظر جميل جدا على الفوق.
هل رحبوا بك طيارينا؟
어, 그 대통령님을 환영하는 비행기들을 보셨습니까?
아, 맞습니다.
전투기들을? نعم.
فخامة الرئيس صديق وأخ لهذه الدولة،
대통령님께서는 이 나라의 친구이자 형제입니다.
صديق وأخ عزيز.
더 친하고 더 강력한 형제이자 친구로서 거듭나고자 합니다.
Excuse me.
대통령님께서 오늘 이렇게 오셨기 때문에 앞으로의
우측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모습은 서로 영혼들이 서로에게 의지하면서 국가를 만들기 위해서 위로 솟아오르는 그런 모습을 형상화한 것입니다.
توحي عندنا فيكم هذا اليوم لأن الأجواء وايد طيبة.
대통령님께서 오시는 줄 알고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가장 마지막에 지금 가- 우리가 향하고 있는 곳으로 가시면 그 군인들에 대한 사랑을 담는 시가 있습니다.
جنب بعض توصل المياه ما بينهم.
아부다비라는 도시 자체가 여러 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군도입니다. 그래서 뭐 물 위에 떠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الماي هذه تدور مثل عقارب الساعة تدل على مرور الوقت في كل الأحداث، إن كانت في حزن أو في فرح.
네, 이 방향이 시계 방향인데요. 어, 장, 그 전투 장소에서 가지고 온 그런 돌들에다가 그 위에 도금을 했습니다.
아, 여기는 이 돌판을 계속 추가합니다.
إذا سوف يزيد هذا اللوحة إذا كان يوجد هناك أرواح أكثر. 네, 그렇게 될 것입니다. 대통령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شكرا جزيلا.
잘 간직하겠습니다.
سوف أحافظ على هذه الهدية.
إن شاء الله.
감사합니다.
فخامة الرئيس، جدا سعداء بالزيارة هذه.
되어서 대통령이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سيد الأولى سعداء بهذه.
ماذا بماذا صنع هذا المسجد أصلا؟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가 투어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아까 물어보셨던 미나렛은 우리, 미나, 우리 모스크의 가장 높은 건축물이며 백육 미터에 달하며 장식을 보시면 모자이크 작품과 꽃 장식, 장식이 있는데요.
Okay.
작은 것이고요. 저희도 사실은 못 읽지 못했습니다.
아.
شكرا شكرا فخامة الخط الخط جدا جميل،
대통령님 감사합니다. 글씨체가 굉장히 예쁘십니다.
وبإمكاننا نستخدمه كلوحة فنية.
이거 자체만으로도 예술 작품인 것 같습니다.
فخامة الرئيس،
아.
대통령님,
هنا عمل بسيط من جامع الشيخ زايد الكبير يحتوي على فن الموزاييك،
굉장히 어, 작은 선물 하나 드립니다. 이 모자이크의 예술 기법으로 만들었고요.
وهو يشابه يعني العمل الفني في جامع الشيخ زايد الكبير.
오늘 네, 보셨던 그 모스크에서 많이 보셨던 그런 모양입니다.
وهذه تشابه أبواب جامع الشيخ زايد، وهذه الزهرة ممكن نشاهدها في بوابات جامع الشيخ زايد الكبير، وتحتوي على بوصلة.
여기에 물, 문 모양입니다. 여기 문의 위에 문양인데요. 여기 아시면 나침반이 있습니다.
오.
البوصلة شيء مهم بالنسبة لنا نحن المسلمين، نحدد اتجاه القبلة واتجاه الصلاة.
아, 무슬림들에게는 기도하는, 맞습니다.
기도하는 장면을 담아서.
기도하는 그 장소를 정하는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ولو
이 지금 영상으로 보고 계신 것은 저희가 올해 있었던 라마단 생활입니다.
음, 이거는 도시락이군요.
그렇습니다. 도시락과 비슷한 이렇게 큰.
زوروا هذا المسجد مرة أخرى.
نعم، نحن مستعدون ونحن فخورين بهذه الشهادة يعني.
<laughs>
شكرا شكرا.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아, 네, 어떻게 하셨습니까?
고려대학교 다녔어요? <laughs> 내가 미리 조사를 했지.
<laughs> 아, 네. 고려대학교에서 언어학을
<laughs> 네.
كان أداءها ممتاز.
어땠나요? 물어보시고.
잘했습니까?
아주 잘하는데.
ممتاز جدا جدا.
ممتازة.
<laughs> 아, 아주 훌, 훌륭한 안내자입니다.
نعم ممتاز جدا. 야, عظيم جدا.
هي كورية إماراتية.
아, 한국인이자 이마라, 에미레트인입니다.
<laughs> 그, 내일 봬요.
감사합니다.
야, شكرا جزيلا.
감사합니다.